이탈리아 세리에이의 순위에 또다시 지각 변동이 생겼습니다. 삭감됐던 유벤투스의 승점 십오 점이 다시 회복된 것입니다. 유벤투스 구단에서는 지난 일월 회계장부 조작으로 징계를 받아서 당시에 즉시 항소를 했습니다. 그 결과가 이제 나온 건데 승점 십오 점 삭감이라는 징계가 취소되고 사건을 재검토하라는 판결입니다. 유벤투스가 무죄라는 건 뭐 전혀 아니고 아직 유죄 확정이 나기도 전에 너무 무거운 징계를 내렸다는 취지로 재검토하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이제 리그가 여덟 경기 남았는데 그동안 사건이 종결될 리 없죠. 네, 그러니까 일단 이번 시즌에는 유벤투스의 승점 삭감은 없는 거고요. 즉 이제 세리에이의 상위권이 한 단계씩 밀려난다는 건데, 뭐 나폴리는 혼자 뭐 저 위에 있어서 유벤투스의 승점 복구와는 상관이 없고 이 위 라치오 역시 영향이 없습니다. 하지만 삼 위 이하의 팀들은 순위가 하나씩 낮아집니다. 로마, 에이씨 밀란, 인터밀란이 각각 사, 오, 육 위로 밀려나는 겁니다. 로마까지는 뭐 여전히 챔스권이니까 어느 정도 받아들일만 하고 솔직히 승점 차이도 삼 점으로 역전도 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밀란에 있는 두 클럽의 경우 문제가 꽤 심각해 보입니다. 사 위였던 에이씨 밀란은 오 위가 되면서 챔스가 아닌 유로파권이 돼버렸고 인터밀란은 그보다 급이 낮은 컨퍼런스 리그행이 됐기 때문이죠. 어떻게 보면 참 아이러니한 게 삼 위가 된 유벤투스는 유로파리그 사 강에 진출한 상태고 오 위, 육 위인 에이씨 밀란, 인터밀란은 챔피언스리그 사 강에서 만나잖아요. 네. 더 높은 단계 유럽 대항전에서 우승을 노리고 있는 두 팀이 리그에서는 유벤투스한테 밀려서 챔스 진출이 위태로워졌다는 게 중립 팬의 입장에서는 참 재밌습니다. 네. 반면에 유벤투스가 삼 위로 복귀했어도 김민재의 우승은 뭐 못 막습니다. 네. 나폴리와 승점차가 십육 점이니까 남은 여덟 경기에서 반타작만 해도 유벤투스의 역전 가능성은 네, 제로거든요. 그렇다면 한국 팬들 입장에서 딱히 유벤투스를 신경 안 써도 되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번 유벤투스 사건에 손흥민이 영향을 받을 수 있거든요. 토트넘의 단장인 파라티치가 당시 유벤투스의 단장이었습니다. 때문에 이 사건의 핵심 용의자로 자격 정지까지 받은 상황. 하지만 유벤투스의 승점 삭감이 다시 철회된 걸 보면 파라티치의 자격 정지도 취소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지난 일월 판결에 의하면 파라티치가 가장 무거운 징계인 삼십 개월 자격 정지를 당했고 아넬리 전 회장과 아리바베네 씨이오가 각각 이십사 개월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체루비니 디렉터는 십육 개월, 네드베드 전 부회장과 벨라노 디렉터는 각각 팔 개월의 징계를 당했었죠. 그리고 유벤투스 구단과 더불어 이 모든 사람들이 항소를 했습니다.
유벤투스의 승점 삭감은 취소됐으니까 파라티치 단장의 징계 역시도 혹시 취소될 수 있나 싶었지만 결론부터 말하면 아니었습니다. 가장 가벼운 징계를 받았던 네드베드와 벨라노의 항소는 받아들인 반면에 상대적으로 무거운 징계를 받은 파라티치, 아넬리, 아리바베네, 체루비니는 항소가 기각된 것입니다. 콘테 감독을 경질한 토트넘이 새로운 감독을 선임하고 또 그 새로운 감독과 발맞춰서 새로운 토트넘을 만들려면 단장인 파라티치의 역할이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상황에서 삼십 개월 자격 정지가 효력을 발휘하는 이상 파라티치를 자르는 것 말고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나 파라티치를 자르는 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핵심 인물들을 다 파라티치가 데려왔기 때문이죠. 퍼포먼스 디렉터, 축구 전략가, 수석 스카우터, 유소년팀 코치 등등 중요한 역할을 맡은 인물들이 모두 파라티치의 인맥입니다. 파라티치를 토트넘에서 쫓아내면 이들 역시 팀을 떠날 수 있어서 생각보다 문제가 심각합니다. 로메로, 쿨루셉스키, 벤탄쿠르, 히샬리송, 비수마, 포로, 단주마 등 토트넘의 최근 모든 영입들에도 모두 파라티치가 관여했고요. 그런데 쭉 보니까 그냥 다 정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토트넘이 손흥민을 이적 안 시킬 거면 그냥 싹 다 리빌딩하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그렇잖아요. 수비 라인을 봐도 뭐 안정감 없고 공격형 미드필더 실제 없고 윙백들은 한 가지만 특출나고 여기서 어떤 좋은 결과를 내나요? 레비 회장 최근 목요 강연에서 케인이 토트넘에서 우승할 수 있다는 눈치 없는 말을 한 것이 화제가 됐는데 케인은 뭐 우선 내년이면 계약 종료인데 연장을 확신하나 봐요. 네. 아니 근데 설마 다음 시즌에 감독만 새로 보시고 이대로 가는 건 진짜 아니겠죠? 네. 파라티치가 있었다고 해서 구단이 잘 돌아가는 것도 아닌 듯하고 영입한 선수들 보면 돈 못 쓰는 건 뭐 똑같고 그렇지 않나요? 차라리 다음 차기 감독에게 권한을 줘서 본인이 원하는 선수들을 영입하는 게 토트넘이 그나마 뭐라도 해볼 수 있는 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독을 꼭두각시 만들지 마라, 레비야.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